YTN 지식카페 라디오 북클럽 임일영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주거 형태를 소개하는 책 유쾌한 셰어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셰어하우스, 언제부터인가 우리 귀에 자주 들리는 말입니다. 여러 사람들이 한 지붕 아래 모여 사는 건데요. 주택 입주자의 거주 공간과 생활 공간을 분리해서 취사, 휴식, 세탁 등 생활은 공용 공간에서, 침실과 욕실 같은 거주 공간은 전용 공간에서 이루어지도록 계획하여 공간 효용성을 보다 높이고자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주택 유형이라고 합니다. 서울 마포구 성미산 마을에는 특집이라는 이름의 집이 있습니다. 현관과 공동구간은 위층에, 사적 공간인 침실들은 아래층에 자리한 복층 구조입니다. 이 집에는 다섯 명의 싱글녀가 두 마리 고양이와 함께 살고 있는데요. 싱글녀 다섯 명이 처음부터 의기투합해서 셰어하우스의 삶을 척척 시작한 건 아닙니다. 이들은 일곱 달 전부터 매주 만나서 집 짓는 문제를 논의했고 서로의 취향과 개성을 알아갔습니다. 무작정 돈을 아끼려는 차원에서 함께 사는 게 아니라 더불어 산다고 하는 공동체 살이를 위해서 치밀하게 준비한 거지요. 그러고도 막상 함께 살자니 이런저런 문제로 속을 끓일 때도 많았다는데요. 성인이 되어서 만나 집을 함께 쓴다는 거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왕 함께 살기로 한 것, 서로 의견을 조율하고 마음을 합치며 다가갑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사이 취미도 같아지고 인생에서 뜻하지 않게 만나는 힘든 일에도 어깨를 다독이는 원군을 얻게 됩니다. 이 책에는 셰어하우스에 입주한 젊은 여성들이 각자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놓고 있습니다. 얼핏 보면 소소한 일상의 얘기들이지만 그 속에는 공동체 삶에 대한 아주 생생한 정보가 담겨 있는데요. 현대 한국 사회에 퍼져나가고 있는 새로운 주거 형태인 셰어하우스, 그 시작부터 입주까지의 매뉴얼을 만나보시죠. 오늘의 책 김미애 외 다섯 명의 싱글녀가 지은 유쾌한 셰어하우스입니다.